야, 이 개새끼야! 너 내가 우스워? 그 얘기를 왜 지금 해? 어? 나 만나기 직전에 나한테 인사하기 전에 얘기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왜 지금 얘기해? 냉장고에 내 핫바가 있다. 영빈이 붙었어? 오씨. 차! 조영빈? 붙었어? 잠깐만. 붙었으면은 나라에서 노트북이 나올 거고 노트북 달라 그래야겠다. 영빈아! 영빈아 어딨니? 영빈아? 영빈아!
축하합니다.
아, 고마워 고마워. 너도 열심히 하고. 어? 내가 또 따로 연락할게.
네, 알겠습니다.
음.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어, 형님 오셨어요.
아, 형님은 뭐야?
아,
이제 진짜 공무원 선배가 되겠네.
아, 아닙니다 형님.
나 또 막 그렇게 갈고 그러면 안 돼?
아, 예. 아이.
<laughs> 야, 진짜 축하한다.
예.
아, 우리 친했어, 그지?
아, 그럼요, 진짜. 제가 형님 덕분에 또 진짜 잘 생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 뭐 또 내 덕분은 아니고.
아, 아니요. 제가 힘들 때 형님이 또 막 반찬도 챙겨주시고 해서 진짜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laughs> 또 그걸 또 기억하고 있네.
예.
나는 정말 너한테 주는 거는 하나도 안 아까웠어, 진짜. 나 지금도 내가 갖고 있는 거 다 너한테 주고 막 그러고 싶어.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아니야. 근데 야, 나 이상한 일이 있다.
<laughs> 왜요, 왜요?
요즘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막 노트북이 고장이 났어.
아, 정말요?
야, 그럴 때는 어떻게 공부하냐?
그럴 땐 에이스 불러서 노트북 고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나도 안 그래도 AS를 불러서 보냈는데 이거 뭐 하나 새로 사라고 하는 뉘앙스로 얘기를 하더라고.
예.
근데 그거 또 비싸잖아.
아, 비싸죠.
야, 이거 얼마 정도 하는 거야, 이거?
예. 이거는 제가 한 300에 샀었죠. 예.
300에?
예.
뭐 거의 새 건데, 그지?
거의 새 거죠. 예.
야, 진짜.
<laughs>
<laughs> 야, 우리 진짜 친한 걸로 따지면은 우리 한 진짜 300만 원어치 정도 친했다, 그지?
아, 그럼요. 그 이상이죠, 형님.
그 이상이야?
예.
야, 노트북보다도 더 친한 거야, 우리가?
<laughs> 그럼요. 예.
<laughs> 정말.
<laughs>
야, 이거 연락을 하고 싶은데 나 노트북이 고장나서 연락도 못하고. 연락 어떻게 하지, 진짜?
아, 형님 어차피 여기 계속 계실 거잖아요. 제가 또 여기 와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형님.
아, 아니야. 난 바로 연락을 하고 싶은데 막 카톡도 노트북에 깔아놨는데.
아, 그러면 제가 다음 주에 여기 한번 놀러 와서 제가 한번 크게 한번 한턱 쏘겠습니다. 예.
아, 나는 진짜 당장 막 연락하고 싶은데, 아, 노트북이 없으니까 너랑 어떻게 연락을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혀요.
아, 형님 핸드폰 없으세요?
나 이제 공부만 하려고 핸드폰도 이제 반납하고 딱 공부만 할 거야. 그래서 필요한 거 그냥 인터넷으로 찾는 거는 노트북으로 찾고 싶은데, 아, 그 AS 된 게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형님 이제 핸드폰 안 쓰세요?
안 쓸 거야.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노트북만 하나 있었으면 하는데 그거 AS 계속 안 되고 어떡하냐.
아, 아, 맞다 형님 그 저번에 <laughs> 형님 그 핸드폰 미납 하셔가지고 제가 20만 원 그때 빌려드렸었는데 그거 제가 안 받을게요.
야, 우리 또
어차피 합격도 했으니까.
아, 아니야, 줘야지.
아, 아니요, 제가 합격 다 했는데 제가 그걸 받는 것도 웃기고.
아이, 아이. 아니야, 그 얘기 하려고 온 건 아니야, 나도.
<laughs> 아, 형님 그러면 제가 안 받을 테니까 그 제가 그 월세 이번 달 아주머니한테 아직 안 드렸거든요.
아, 근데 아우, 이제 어.
그거 좀 그럼 저 대신 좀 내주실 수 있으세요?
어. 그치. 아이, 그럼, 아이, 그 우리 선배님이 하시라고 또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아, 형님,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형님.
근데 아, 노트북만 이렇게 되면은 내가 계좌이체도 해주고 뭐 인터넷 뱅킹도 해주고 노트북이 안 되니까 뭐 나로서 할 게 없어. 야, 사람 대접을 못 받는 것 같아.
아, 그거 제가 아주머니한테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 그냥 아주머니한테 그냥 직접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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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예,
그건 그렇게 하고 뭐 어차피 뭐 너도 아는 것 같고 나도 아는 것 같아서 그냥 뭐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하겠지만 그 노트북을 나 주면 안 될까?
예, 예, 예. 아, 노트북을요?
어.
<laughs> 아, 제가
그래, 부탁 좀 할게. 나 진짜 노트북 필요해서 그래. 그러니까 너 나라에서 나오니까 나 진짜 아니 내가 돈도 다 낼게.
아,
부탁 좀 하자.
근데 제가 이걸 동생한테 주기로 했나? 약간.
야, 이 개새끼야! 너 내가 우스워? 그 얘기를 왜 지금 해? 어? 나 만나기 직전에 나한테 인사하기 전에 얘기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왜 지금 얘기해? 너 내가 우스워? 갖고 노니까 좋아? 나 봐. 나 봐! 너 내가 부신다.